일본 후쿠시마에서 세슘 일만 팔천 베크렐짜리 우럭이 잡혔습니다. 후쿠시마 폭발이 있은 지 몇 년이 지났습니까? 십 년이 넘게 지났는데 이제 일만 팔천 베크렐짜리 우럭이 잡혔는데요. 세슘은 말이죠, 암을 유발하고 난자와 정자에 영향을 미치고 근육 무기력증을 만들어내는 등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는 내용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친일 행각에 앞장서는 앞잡이들이 누군지 판단해 주십시오. 김기현 국힘당 대표는 일본 대사를 만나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오염수 비과학적 선동 배격하겠다. 일만 팔천 베크렐의 세슘은 비과학적인가요? 이게 괴담인가요? 우리 바다 지키기 성일종은 우리 바다 지키기 한다면서 이 세슘 범벅의 우럭이 우리나라 바다까지 올 리는 없다고 합니다. 그럼 그 바닷물은 안 옵니까? 우리나라 바다 지키기 담당자가 아니라 우리나라 바다 내주기 친일 행각 오늘 고발합니다. 일본 후쿠시마현 후바타 어업협동조합 어민들이 일본 니시무라 산업상을 만나서 방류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입장을 전달했다고 합니다. 일본의 중의원이 도쿄전력은 윗물만 살짝 떠서 시료 채취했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일본 원자력 규제위가 원자로 손상이 확인되자 도쿄전력에 재검토를 요구했다고 합니다. 일본 내에서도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나라 국힘당하고 국힘 대표가 일본을 두둔하는 친일 행각을 하고 있습니다.